부럽다. 군대는 인생에서의 마지막 휴가야. 잘 다녀와. 키키키 이키 이키키키.
지난 밤의 꿈꾸니 지친 맘을 덮으며 눈을 감는다. 괜찮아, 남들과는 조금은
아, 죽겠다.
다른 모양 속에 나 홀로 잠들어 다시 오는 아침에 눈을 뜨면 웃고프다.
아, 못 먹겠다. 와, 대박. 뭐지, 이거? 오씨.
외질 18년.
아, 뜯기도 귀찮아.
왜 이렇게 늦게 왔어? 걱정했잖아. 이 쉬부레야. 경찰에 실종신고 넣어 경찰 방문 2편 찍을 뻔했다.
아, 감사합니다, 굿모닝.
얘 몰골 보니까 곧 이승아직할 거 같은데 괜찮은 거냐?
네.
차라리 잘됐다. 솔직히 외질이 해주는 밥 지은 니은 맛없잖아.
아, 감사합니다.
C9 아레테 100개 안기모띠.
아레테 형님 100개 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
철구야 아레테 점심 굶고 너에게 준다 블랙석방 고마워.
고맙다. 와, 진짜 폐인이야, 나 지금. 지금 목소리도 안 나와요. 힘들어가지고.
S 대회에서 스타하다 뒤지면 니가 STX에서 쌌던 똥 한 번에 쑥 들어가고 레전드다. 방송천재라면 죽겠지.
아, 여러분 잠만 좀 하면 안 되나요? 아, 너무 죽을 것 같아.
이세기 외질한테 완전히 주도권 뺏겨버렸나 보다. 집을 못 들어가네.
비룡은 봤잖아. 마지막 거 다 봤는데.
족구 키우기 다마고치 족구고치 꿀잼인데 너 죽으면 4일 키운 거 아까워 먹고 빨리 자. 원피스 틀어줘.
검정고무 저작권 있어.
지혜는 진짜 고생 좀 해봐야 돼. 옛날부터 철구 봤는데 맘 아프다 이 바보.
아니, 진짜 저작권 있어.
진짜 마음이 아프다 철구야 힘내. 근데 밥은 잘 처먹고 다녀서 그나마 한시름 놓이네.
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
먹고 빨리 자. 유튜브로 좀 보게. 못 본 거 너무 밀렸다. 지금도 안 늦었다 갈아타자. 나루토 보고 싶어요. 볼 수 있잖아요. 요.
감사합니다. 하나. 고맙습니다. 존나 딱딱해. 밖에 오래 있어가지고.
살다보니 이 새끼한테 제발 자라고 하는 날이 다 있네. 시부레 BJ질에서 돈 벌어 다 소용없다. 연지야 효도해라. 외읍읍반읍읍을 보면 왜 여자가 대통령하면 안 되는지 알 수 있다.
와, 그럼 진짜 많이 시켜줬어.
본반 좀 들어가는 100개 감사합니다.
외질이랑 순실이랑 다른 점 진짜 1도 못 느끼겠다. 본방 좀 들어가자 100개 안기모띠.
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제 욕하지 마세요. <clears throat>
남녀평등이 어딨냐 시부레 왜 의붓반의붓 보면 모르겠냐. 싸웠다지만 너무하는구만. 족구 왜 이렇게 짠해 보이냐. 외질년 철구 만나서 인생 펴놓고 제대로 된 밥 한 끼 해주는 걸 못 봤다.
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. 탕수육 존나 딱딱해. 탕아 고맙다.
외의붓 아 밥은 주고 갈거라 최의붓 도곰탕은 주더라. 집을 형이 샀는데 왜 못 들어가는 건가요? 용르이야 어제 이슬이랑 동반유방하고 질떡했으면 족구 갈아입을 속옷이나 좀 가져다줘.
족구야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냐. 좀 편하게 살 수도 있잖냐. 우리 족구 유유유 얼굴이 10년이 늙어 보이네. 짜증난다.
얘들아, 사람답게 좀 살자, 우리. 응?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야? 아,
대통령 이러고 있는데 아무도 안 챙기네. 누가 먼저 오나 보자 이 새끼들.
추천 좀 해주세요.
족구야 오랜 팬이다.
얘들아, <clears throat> 오늘 정우 부르자. 어?
누가 먼저 오긴 키읔키읔 외질이 먼저 오겠지. 진정 사람색이라면. 연지는 가끔 볼 수 있다. 지금이라도 새 출발하자. 며칠 동안 족구 방송에 외질 안 나오니까 뭔 짓을 해도 볼맛 난다. 철박 형님들 지갑에 듀렉스 하나씩 넣고 다니세요.
정호 어디 갔지? 어?
소고기랑 단방에서 곤지가 아니라 꼰지를 낳자.
정호 카톡이 없어. 애들아, 뭐지? 아, 여기 있다. 너 고소한다, 지야. 미친 새끼야. 나 정호한테 보내놨습니다. 여러분들, 오늘 뭐 정우랑
족구 걱정 그만 좀 해. 오리고기 등갈비에 우리보다 좋은 거 먹고 월 1억 번다. 외질이 있구나.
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 여기서 자는 거 말고 저 방에서 좀 잘게요. 예. 오늘은 방종하고 저 8시까지 제가 오라 그랬어요. 저는 한 7시쯤에 5시간만 자고 키도록 하겠습니다. 추천 한 번씩만 좀 해주세요, 형님들. 추천 한 번씩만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나 우리 스폰서 스마트컴, 우리 하늘안과 라크시안 좀 많이 좀 사랑해주세요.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예, 여러분들. 지금 너무 졸려가지고 지금 미칠 지경이에요. 죄송해요, 여러분들. 딸기 형님 어서오세요. 여기서 자고 제가 오늘 저녁 7시에 켜가지고 정우는 한 8시까지 오라 그랬으니까 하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
질사가 사람을 이렇게 조졌네. 다들 코온동 끼고 해라.
일단 여러분들 7시에 좀 기도
씻고 푹 자고 저녁에 정우랑 같이 보자 꼭.
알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좀 해주시고요. <clears throat>
용느나 창현이네 가서 자라.
너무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7시에 기도로 갈게요, 여러분들. 빠빠. 감사합니다. 안녕.